힘을 얻고 있습니다. 아군을 지켜야 합니다.
안돼, 혼란! 아, 혼란! 아, 씨! 아! 공습경보! 경찰력 총동원! 공습경보! 경찰력 총동원! 공습경보! 공습경보! 한 명 죽어도 그냥 깨니까 갑니다. 공습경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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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력 총동원! 공습경보! 공습경보! 네. 아니, 첫 번째 캐릭인데 오늘 왜 이리 힘드냐. 아니, 첫 번째 캐릭인데 뭘 이 캐릭만 지금 몇 시간 동안 하고 있는 거야. 공습경보, 공습경보, 아! 공습경보, 경찰력 총동. <laughs> 망치형이 옵치하자 한다고요? 망치형 티어 어딥니까? 한 판만 이기면 골드를 앞둔 실버 1이기 때문에.
망치님한테 옵치 전달했더니 골드 코앞이라고. 아이고 귀여운 자식. 망치님은 플레래요. 마러님 한마디 좀요 전달하게요.
망치형한테 오버워치 1대1로 5판 3선승 해가지고 10만 골빵 뜨자 말하세요. 나 그걸로 외화벌이 좀 해야겠다. 나 빚 갚아야 돼. 당장 이 승부를 받아들여라. 나 포도. 공습경보! 경찰력 총동원! 나 수면 없어! 공습경보! 경찰력 총동원! 도망가! 죽어라 이 악마야!
1 hour later.
여보세요?
예, 여보십니까? 10만 골빵 콜 하신 겁니까?
예, 한 겁니다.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20만 골빵으로 하십니까?
뭔가 캐릭터가 아주 자신감 넘치는 게 하나 있나 본데.
공습경보! 공습경보!
3 hours later.
아니야, 이거 그냥 개별이라서 그냥 시작하면 돼.
망청이 저쪽 가보실?
개별이야 이거.
아, 그래요? 오케이, 단판 25만 골!
호다!
아, 잠깐만, 캐릭터 쓰레기 걸렸어. 잠깐만, 이거 미러전 아니잖아 이거. 나 이거 할 줄 몰라. 할 줄 모른다고.
하자고 했어. 나 하자 했어.
아니 뭐야, 이 쓰레기 걸렸어.
하자 했어.
뭐야 씨.
난 분명 하자 했어.
다시 등장.
자, 내가 25하고 이건 솔직히 마로야 5만 골만 줘.
말씀하십시오. 아, 됐습니다. 이런 건 다 제대로 줍니다.
5만 골만 줘.
다 가져가십시오. 내가 이겼어도 나는 한 15만 골, 20만 골은 들고 왔었어. 다 가져가십시오.
형이 받아도 불편해서 안 돼. 형을 불편하게 할 거야. 고마워.
그러면 그 성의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대망치.
빚도 많은데, 빚도 많은데.
대망치 역시 고맙습니다.
<laughs>
선짱형 옵치 하십니까? 오늘 로열이긴 한데
아니 야 로마러 요즘 많이 맞고 다니네.
저랑 옵치 1대1 뜨십니까?
너 발려.
<laughs> 티어 어디신데요?
아니, 마로 꽤 잘해.
나 한창 했을 때 다이아까지 갔어.
그 한창이 언제신데요?
그 오버워치 초창기 때.
들어오세요. 뭘 못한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네.
아니 니 샷발 극혐이야.
아니 그러니까 들어오라고요.
<laughs>
한판 뜨자 안되겠다. 선짱형 한번 콧대 누르고 가겠습니다.
아 근데 그래서 이걸
마로 아까 형한테 도발하듯이만 해봐.
도발하듯이 할 건 없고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선짱형한테 질 거란 생각을 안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와.
일로 온다!
나 왔다.
오호,
할래.
네.
든든하구만. 선장형 5만 골빵 하십니까?
그냥 갈까?
5만 골빵.
그래?
오케이, 소소하게 5만 골빵.
어, 왜 게임이 나가졌지?
선짱 형한테 벌어서 나한테 줄 생각하는구나 쟤.
그렇지. <laughs> 창조경제를 가겠어. 선짱 형한테 받아서 바로 망치형 주겠어.
너 나 만만 아니야?
베리니 모습 보니까 할만해.
근데 마러가 에임은 되게 좋아.
아,
그 선짱형 단판으로 갑니다.
세계 대결
어.
가요. 여기서 얘기했지.
과연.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나, 일로 오나.
이게 이쪽을 보려면 뭘 해야 되지?
나이! 아, 아깝다.
뭐야, 어디서 싸우고 있어? 저기 싸우고 있어.
뭐야, 아씨, 뭐야.
선장
잘하는데.
죽어, 나가면 죽어, 나가면 죽어.
이제 아, 씨, 이거 에바.
오케이.
아, 좋아.
정신 못 차리겠지. 못 차리겠지.
아.
정신 못 차리겠지.
오케이.
폭탄 먹어라.
진짜.
못 차리겠지. 정신 못 차리겠지.
아!
<laughs> 아직도 본인이 다이아인 줄 아나. 까꾸.
아, 개똑같네.
오호.
아,
아, 진짜 개.
마러가 좀 말이 점점 없어지고 있거든요.
자,
침착해야 돼.
지금 방심하고 있었거든요, 방금.
침착해야 돼.
오,
좋았어.
아.
과감한 돌진이었지만, 오, 오,
이거 괜찮아. 어? 나이스!
아씨.
오, 힐러 쪽에서 데미지 좀 나오죠, 젠야타. 퓨어 에임 좋죠.
아!
오,
안 돼!
나 형.
이대로라면, 오,
안 돼!
아, 이대로라면 손이 풀려버린 선짱, 과연, 오!
좋았어.
어?
안 된다고! 씨!
튕겨내기가 빠졌고, 킬 깔면서 유진을 올려주면서, 오,
안 돼! 안 돼! 맞아봤어요! 야!
아, 오,
어?
슈팅이야!
아, 힐러가 자꾸 걸리는 거야?
아, 솔저는 이름.
아, 이대로라면은,
좋았어! 선짱! <laughs> 오! 신조 기모따! 내가 만만하게 보이나?
이
내가 만만하게 보이나?
이대로라면 정리합니다.
이 형님이 내가 만만하게 보이나? 나이스!
하지만 에임 몬스터 선짱.
No, <laughs> 아이고!
아,
뭐 하십니까?
2라운드가 끝나고 5판 3선 하자고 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영감님 들어가세요!
아, 자,
아!
질풍참 너무 매섭고요. 자, 로마러 선수 주캐릭 나왔죠? 자, 한 대, 두 대, 한 대를
와, 주캐릭 나왔습니다. 위험합니다. 와, 잘 쏘. 아.
와우!
뭐야?
로마러 선수의 저 활시 굉장히 매섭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오카미오 와테큐 쿠라에!
저걸 맞았다.
아, 자, 심하다 일쪽 형과 아우의 싸움.
잘한다, 이 마로.
아, 대단합니다.
<laughs>
자, 이 경기 다시 길어집니다.
머리? <laughs>
아, 졌다. 인정.
로마러.
선장형 그러면 첫 판은 손 풀었다 치고 1대0 아시죠?
재밌나 보다. 나 패는 게.
오, <laughs>
아니, 선장형 그래도 손 풀어야 되니까 이거나 먹어라.
제 생각에 로마러 선수 아니 에임이 장난이 아니.
이거나 먹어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이스 카!
와.
뭐 선짱형 몸풀기로 하십니까?
콜.
<laughs>
이제 진짜 진 게임이.
자, 지금 손 풀고 발 풀고 지금 허벅지까지
진 게임 3판 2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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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풀었거든요. 이 게임.
지금부터가 게임이거든요. 지금부터가.
예, 진짜 얘가 약간 이제 점점 불이 붙고 있습니다.
약간 구질구질해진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 일단은 로마러의 캐서디.
아,
아, 자신감 있게
아니, 로마 선수 지금 빡 집중 장난 아닙니다. 저희 뭐 프로 게임 선수예요.
나와! 나와 이 양반아!
안 나가죠. 절대 안 나가죠.
덤벼!
절대 안 나가죠. 절대 안 나가죠. 한 대 때리고 나오고, 한 대 때리고 나오고, 한 대 때리고 나오고, 한 대 때리고 나오고.
와!
이걸 못 맞춰서 지금 진짜.
우와!
호!
아,
로마 선수 지금 굉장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자리 한 번도 안 나왔네.
오, 날파리 새끼 이거.
아, 지금 이거 뭐 굉장히 지금 마로가 진짜 잘 쏘네. 요번에 모니터 바꾸고 나서 장난 아닌데.
저게 165Hz의 그
아, 이 뭐?
이게 165Hz다.
위력인가요?
와, 거의 뭐 핵이에요, 핵.
우와!
나이스 카! <laughs>
Holy moly 에임 몬스터 로마러!
가보자! 1대0 가보자!
둘이서 이제 같이 듀오로 했었었는데,
자, 이 무리하면 안 됩니다.
자, 잘못 나오면 오!
아 뭐야!
탱커 나왔네요.
덤벼라!
네, 이 지저분한 싸움 속에서
이거 이는
오! 잡혔습니다.
와! 1, 2, 1, 2, 1, 2! 두루치기!
뭐야 이거?
두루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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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치기!
아, 이거 뭐야 이거 두루치기.
자, 사실 안티텍 리퍼.
오케이. 덤벼!
좋았어요.
1, 2, 1, 2! 나와!
자, 이러면은 각성기 쓰나요?
1, 2, 1, 2!
아, 이거 아쉬워요.
일단 라마트라가 투색.
1, 2, 1, 2, 1, 2, 1, 2, 1, 2, 1, 2.
자, 원.
<laughs> 날라 잘못했어. 오, 잘 나왔다. 오씨. 1. 안 때리지, 안 때리지.
자, 원투를 보호막으로 피하면서
1, 2, 1, 2. 보마우스 뭐 할 수 있는데?
진짜
보마우스 뭐 할 수 있는데?
아니 씨발, 아니
1.
이 정도는 수반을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나.
사체가 강합니다. 라마트라는.
아.
나이스 컷! <laughs> 선짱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자이.
야, 라마트라 1대1 근데 미쳤다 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 번 잡으면은 이런 거 못 잡는 게 있다니까 이게.
좋은 승부였습니다. 역시 선짱 다이아 맞네. 잘하네 저거.
아니 갑자기 저렇게 보로스를 이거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방금 실력 다이아 같은 실력이었어.
뭐야 이거 뭐야.
와, 잘 쏘는데?
나이스! 콘퀘스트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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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안 맞지.
야, 몇 점 몇 점.
아,
오, 나이스 컷! 신선한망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